안녕하세요. 토끼네 화분입니다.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제가 어, 약 이틀 동안 중고 화분을 판매를 했습니다. 그 중고 화분은 한 매니아 언니 거예요. 매니아 언니 분 건데 이제 그 베란다에서 식, 키우다 보니까 넘쳐나서 작은 화분으로 옮기고, 그래서 이제 그 중고분이 저한테 왔는데요. 모두 다 판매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세트가 남아 있는데 그건 입금 안 하신 분이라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. 오늘까지 제가 재고 정리합니다. 오늘까지 그 재고 정리를 차원에서 또 오늘도 허름하게 착한 가격으로 보여드릴 거고요. 노을분은 또 투 플러스 원 할 겁니다. 투 플러스 원이던가 아니면은 이십오 퍼센트 하던가 해서 예쁘게 <laughs> 예쁘게 착한 가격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좋으신 거 있으면 빠-, 빠른 찜 부탁드릴게요. 첫 번째 보실게요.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노을분을 왔습니다. 노을분 이 아이 오늘 이십오 퍼센트씩 할인을 합니다. 십 점 오 나오고 높이는요 팔 점 오 나오는 아이, 요런 아이들 그냥 만 팔천 원짜리인데요. 조그만 창 심어도 좋고 습지화 같은 아이들 식재도 굉장히 예뻐요. 네, 칼라 이렇게 왔습니다. 만 팔천 원짜리 네 개 하시면은 칠만 이천 원, 칠만 이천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하니까 오만 사천 원이에요. 네, 오만 사천 원에 이 아이도 콩근이죠. 리토스 하나 들어가면 딱 맞는 아주 좋은 그런 사이즈예요. 오 나오죠? 높이, 높이는 육 점 이 이렇게 나옵니다. 오만 사천 원에 이 아이 무조건 네 개씩 따라갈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오만 사천 원 드려봅니다. 번째입니다. 두 번째인데요. 두 번째는 칼라 이렇게 왔습니다. 있는 아이들 한해서 칼라 이렇게 묶어 드리는 거니까요. 좋으신 칼라 번호로 주문 주시면 되겠고요. 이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. 앞에서 이 칼라 있었, 있었죠. 이 칼라도 있었습니다. 이 두 가지 칼라는 없었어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두 개를 놓습니다. 전체적으로 여덟 개네요. 여덟 개 가면서 이 아이도 오만 사천 원에 드립니다. 같은 아이들이라 사이즈는 안 잴 거예요. 사이즈는 안 재고 여기서 칼라만 보시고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가격은 다 똑같아요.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가격 다 똑같은 만 팔천 원짜리 네 개 하시면 칠만 이천 원, 오만 사천 원씩 드립니다. 굉장하죠? 오만 사천 원에 할인을 하면서 이 아이를 또 두 개 단위, 세 개 단위, 네 개씩 이렇게 드릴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오만 사천 원에 드려요. 네, 이번에는 이 아이죠. 노을분 이만 원짜리, 이만 원짜리입니다. 여기는 전혀 없이 깔끔한 아이인데요. 창을 식재해도 굉장히 예뻐요. 이런 아이들 창 식재, 식재해도 예쁘고 군생 같은 아이들 식재해놔도 상당히 예쁜 그런 아이, 아이입니다. 자, 십이가 나오고요. 높이는 십 나오는 이런 아이인데요.
여기는 노을이 요 색깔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노을이 요 색깔입니다. 그래서 같이 이렇게 놨고요. 하나는 요 아이 초록 색깔, 하나는 블랙입니다. 굉장히 예뻐요. 네, 이사육팔, 팔만 원입니다. 팔만 원인데 요 아이 육만 원에 드려요. 와우, 굉장하죠. 네, 육만 원에 드리면서 요 아이가 제가 제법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도 동일하게 콩분 네 개 가면서 육만 원 드립니다. 이분 아이는 이렇게 왔습니다. 검정 하나, 녹색 하나, 노랑 하나, 이 아이 블루 색깔 하나 이렇게 왔습니다. 칼라, 자, 칼라란에 사이즈는 다 똑같아요. 사이즈는 똑같고 이 아이도 동일하게 사만 원씩 팔만 원입니다. 팔만 원인데 이 아이도 육만 원에 가면서 이 아이 콩분 립특수 식재하기 딱 좋은 요런 아이, 요것도 국산입니다. 국산 수제분입니다. 여주에서 나온 거고요. 요렇게 해서 총 여덟 개에 육만 원 드립니다. 네, 같은 아이 유광입니다. 이 아이 유광인데요. 이렇게 또 칼라감 예쁩니다. 네, 이쁨 이쁨 합니다. 자, 요 아이도, 요 아이도 가격은 같아요. 이만 원짜리입니다. 앞에서는 저기 무광, 무광 보여드렸죠. 무광은 그냥 봄봄합니다. 파스텔 톤이잖아요. 그래서 봄봄하는데 아주 예뻐, 예뻐요. 지금 계절하고 딱 맞는 것 같고요. 요런 또 유광은 아주 쨍하죠. 쨍해서 아주 강렬한 느낌이 들고요. 그리고 식재해 놨을 때 또 예쁘고 아주 그렇습니다. 네, 아주 맨질맨질합니다. 요런 아이고 내경은 십 점 오 나옵니다. 사이즈는 똑같아요. 높이 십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요. 네, 요런 아이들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. 창이나 군생 식재 놓으면 정말 예뻐요. 저도 이 아이를 몇 개 많이, 몇 개 식재를 해놨거든요. 근데 칼라풀에서 아주 예쁘답니다. 이 아이도 동일합니다. 동일한데요. 팔만 원, 육만 원에 드려요. 육만 원에 드리면서 이렇게 또 콩분, 콩분 네 개 따라갑니다. 모두 다 네 개씩 넣어 드릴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육만 원 드려봅니다. 네, 요거는 이렇게 왔는데요. 자, 여기는 분홍 색깔입니다. 바디가 여기는 노란 색깔인데요. 이렇게 보십시오. 똑같습니다. 여기는 노을이 이렇고요. 여기는 노을이 빨간 노을인데요. 이렇게 그냥 세트 같은 느낌 확실하게 들죠? 네, 이 아이도 가격 어, 팔만 원인데 육만 원에 가면서 이 아이는 이제 말씀 안 드려도 그냥 네 개씩 따라가는구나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네 개씩 따라가는 거고요. 아주 이쁨 이쁨 합니다. 이렇게 칼라를 두 개씩 해보니까 또한 이렇게도 아주 잘 어울리네요. 이렇게 해서 육만 원 드려볼게요. 너무 크게 묶으면 부담스러울까봐 그냥 택배에 안 나오는 선에서 가볍게 이렇게 묶어 볼게요. 칼라는 이렇게 와봤는데요. 자, 보라 색깔 두 개, 빨간 색깔 두 개 이렇게 와봤습니다. 이 칼라도 예쁘네요. 그쵸? 네, 이 아이는 또 그냥 느낌 있죠. 보라 색깔이라 묵직한 느낌 있고, 이 빨간 색깔 두 개는 또 강렬합니다. 이렇게 붉게 타오르는 그 태양 같아요. 이렇게 네 개 해서 육만 원 가면서 콩분 네 개 따라갑니다.
여기는요 크게 묶었습니다. 왜 크게 묶었냐면 선물을 크게 드리려고요. 이 아이는 만 팔천 원짜리 네 개입니다. 칼라 다양하게 십 점 오 나오고 높이 팔 나오는 아이 이렇게 칼라 네 개 있습니다. 여기 이만 원짜리는 이만 원짜리는 분홍 색깔 하나, 블루 하나, 빨강 하나, 노란 색깔 하나 이렇게 네 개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팔만 원입니다. 이렇게 하면은 칠만 이천 원이에요. 합이 십일만 사천 원. 십일만 사천 원에 어 아니야 <laughs> 십오만 이천 원. 이렇게 하시면 합이 십오만 이천 원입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니까 십일만 사천 원이에요. 십일만 사천 원에 가면서 요 아이, 요 아이 두 개 넣어 드릴 겁니다. 괜찮죠? 네, 사이즈가 십일 나오고 높이는 팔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. 할인에 더 또 덤을 드립니다. 할인에 선물까지 드리니 여덟 개, 딱 열 개 갑니다. 열 개에 십일만 사천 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요, 어, 그거죠. <laughs> 그거 이만 원짜리 이 아이는 어, 무광입니다. 무광을 이렇게 요 분홍 색깔이 굉장히 예뻐요. 이렇게 예쁩니다. 네, 노을 요렇게 같은 아이 있고요. 요 아이는 요 노을이고 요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만 원짜리 분홍, 분홍 색깔로 요렇게 네 개를 했고요. 여기 블루 색깔도 굉장히 예쁘고 요 아이 녹 색깔도 예쁩니다. 네, 요렇게 같은 아이들끼리 묶어 봤는데요. 이만 원짜리 여덟 개, 이팔에 십육, 십육만 원입니다. 십육만 원을 이십오 퍼센트 하니까 십이만 원이에요. 네, 요 아이 십이만 원에 드리면서 선물까지 따라갑니다. 네, 요 아이 서인경분 삼만 오천 원짜리 하나 드릴 거예요. 자, 보시니까 십오 점 오 나오죠. 여기는 십육. 자, 높이는 십사 나옵니다. 십이만 원에 가면서 서인경분 요 아이 삼만 오천 원짜리 하나 드려볼게요. 네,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연분 보여드립니다. 이 아이는 자연분입니다. 이 아이는 어제 제가 모르고 만 오천 원에 한 것 같은데, 만 이천 원에 한 것 같은데요. 만 오천 원짜리더라고요. 네, 가져가신 분 <laughs> 땡 잡았지만 득템하셨습니다. 십이 나오고요. 높이는 십일 나옵니다. 자연분 만 오천 원짜리 네 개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붙어 있어서 제가 가격을 알아, 알아요. 만 오천 원짜리 네 개 하시면 육만 원입니다. 이 아이 두 개는 이만 사천 원짜리, 사이즈가 십육, 높이는 십오 점 오 이렇게 나오는 두 개가 만 이만 사천 원짜리 두 개, 그리고 만 오천 원짜리 이렇게 네 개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하시면요 십만 팔천 원이에요. 이렇게 십만 팔천 원인데요. 할인 무지만 했습니다. 네, 원가 이하로 드립니다. 육만 팔천 원에 여섯 개 드립니다. 육만 팔천 원에 드릴게요. 네, 여기도 자연분입니다. 여기는 높은 분 하나 있습니다. 만 오천 원짜리 이 아이는 높은 분 십 나오고요. 자, 높이는 십사 점 오 나오죠. 앞에서는 이렇게 다리가 달렸는데 이 아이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런 식으로 달려 있고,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사이즈는 십이 나오고 높이 십 나옵니다. 요렇게 네 개 있습니다.
네, 만 오천 원짜리 이렇게 네 개 있고요. 요 영, 주문 주신 분은 이렇게 영상 요대로 갑니다. 섞지 않아요. 요렇게 하시면 칠만 오천 원이에요. 오만 이천 원에 <laughs> 아주 허름하게 드립니다. 아주 착한 가격에 드려요. 오만 이천 원에 드릴게요. 이번엔 이렇게 왔습니다. 만 오천 원짜리 네 개, 이만 이천 원짜리 하나. 네, 이만 이천 원짜리 하나. 사이즈 십오 나오고요. 높이는 십육 나오는데요. 요런 아이들 입구가 넓고 이렇게, 에, 멋스러워서 관엽 식재에도 굉장히 예뻐요. 만 오천 원짜리는 이렇게 칼라 갑니다. 칼라 요대로 똑같이 가는 거예요. 바뀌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요, 팔만 이천 원이에요. 오만 오천 원에 드릴 겁니다. 굉장히 착한 가격이니까 요럴 때, 요 아이는 새 제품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요 자연분을 털고 가려고 오늘 요렇게 저렴하게 아주 착하게 드리니까요. 어, <laughs> 가져가셔서 식재를 해보시면 아마 아실 겁니다. 멋진 화분이라는 걸. 다섯 개 오만 오천 원 드립니다. 네, 이번에는 이렇게 왔습니다. 이 아이 서인경분 삼만 오천 원짜리, 삼만 오천 원짜리 두 개입니다. 십이 점 오 나오고요. 높이는요 십육 점 오 나옵니다. 이렇게 서인경분 삼만 오천 원짜리 두 개 있고요. 요거는, 어, 꽃들기 겁니다. 꽃들기인데요. 요렇게 물마름이 좋고 모래가 섞여있기 때문에 물마름과 통기성 굉장히 좋습니다. 이만 원짜리 십이, 사, 십일 점 오 나오고 높이는 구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. 네, 요렇게 두 개 있습니다. 요렇게 네 개를 하시면요, 가격이 있기 때문에 십일만 원 나오는데 칠만 오천 원에 드리면서 만 이천 원짜리 하나 따라갑니다. 네, 이 아이 건입은 만 이천 원짜리 하나 따라가는 거예요. 요렇게 해서 칠만 오천 원에 드려볼게요. 이번에는 곰곰팥입니다. 이 아이는 곰곰팥인데요. 이 아이는요, 실제로 보시면 훨씬 더 예뻐요. 화면에 그 예쁨이 다 담기지가 않아요. 근데 요라, 요런 아이들은 군생을, 군생을 식재해 놓으면 정말 예쁜 그런 아이고요. 네, 제가 여기에 식재해 놨는데, 어, 여기 저희 매장에 오셔서 식재해 주는 거 보고 너무너무 예쁘다고 또 많이 집어 가시더라고요. 네, 그 정도로 식재해 놓으면 예쁘다는 거 보셨, 사이즈 보셨죠? 높이는, 어, 구 점 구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. 바디 색깔, 하얀 색깔도 굉장히 예쁘고요. 네, 이 아이는 분홍 색깔, 하늘 색깔입니다. 삼육구, 구만 원입니다. 이 아이도 아직까지는 할인이 안 되어요. 네, 할인하면 안 된다고 <laughs> 제가 또 할인을 조금 해드리려고, 어, 전화해 봤더니 할인 안 된다고 그렇게 또 말씀하시더라고요. 네, 근데 어쨌든 할인 안 됩니다. 그래서 할인이 안 돼서 이 아이 만 이천 원짜리 건입은 여기 하나 넣어 드릴 거예요. 네, 요렇게 해서, 요렇게 해서 구만 원에 드려볼게요. 이번에는 사각으로 왔습니다. 이 아이는 앞에서는 타원이에요. 네, 요거는 사각입니다. 요렇게 예쁩니다. 요, 요 톤은, 어, 요 칼라는 저 옥색깔은 저 타원에는 없더라고요. 근데 이 옥색깔이 굉장히 예뻐요. 네, 사이즈 보시니까 십 점 육 나옵니다. 여기도, 여기는 십 점 오. 높이는요, 높이는 구 이렇게 나온 아이, 요 아이도 세 개 묶어서 구만 원인데요. 네, 요 아이 유유공만 거죠. 만 육천 원짜리 여기에는 요 아이를 드릴 겁니다. 딱 하나 있네요. 십일 점 오 나오고 높이 구 나옵니다. 네, 구만 원에 이렇게 한번 드려볼게요. 요 아이 먼저 가져가십시오. 먼저 가져가시는 분이 요 아이 가져, <laughs> 요 아이 드리는 겁니다. 딱 하나 있는 아이 얼른 가져가십시오. 구만 원에 이렇게 드려볼게요. 이번에, 이번에는요, 이 아이는 바이수입니다. 바이수인데요. 네, 이렇습니다. 바이수 이 아이도 타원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예뻐요. 저도 하나 식재를 해봤는데 정말 예쁘더라고요. 십일 나오고요. 그리고 십 나옵니다. 높이는 구 이렇게 나와요. 네, 여기는 꽃 전체가 꽃 다발에 리본으로 다, 다 세 개를 이렇게 맞췄습니다. 이렇게 세트 같은 느낌이죠. 같이 이렇게 세 개를 나란히 놓으시라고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. 이 아이는 세 개를 묶으시면 칠만 이천 원이에요. 칠만 이천 원에 이 아이는 꼬리도 안 자르고 선물로 하나 따라갑니다. 이 아이 인동거 하나 만, 만, 만 사천 원인지 만 육천 원인지 확실히 기억이 안 납니다. 이 아이 하나 넣어 드릴 거예요. 이 아이도 롱분이라서요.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멋지다는 거. 십이 나옵니다. 자, 높이는요. 높이는 십육 점 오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하시면은 얼마를 할인해 드린 거예요? 그냥 만 사천 원을 합시다. 만 사천 원 할인을 해 드린 거나 마찬가지네요. 이렇게 해서 한 세트 요대로 그대로 영상 그대로 가는 겁니다. 칠만 이천 원에 네 개 드릴게요. 잔잔이 꽃이 싫으신 분은 여기 큰 꽃도 있어요. 이렇게 큰 꽃도 있으니까 사이즈 같아서 사이즈는 안 잴게요. 네, 이렇게 커다란 꽃도 있으니까 그냥 잔잔이 꽃 싫으신 분은 이런 거 가져다 가져가셔도 되겠습니다. 칠만 이천 원에 이 아이 하나 따라가는 겁니다. 인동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칠만 이천 원 네 개 보내드립니다. 이번 아이는요, 가성비 굉장히, 굉장히 좋은 아이로 왔습니다. 이거는요, 어, 제가 여기다 창을 한번 식재를 해봤습니다. 어느 영상에선가 제가 보여드렸을 거예요. 보여드렸을 거예요. 식재가 해놓으니까 또한 예뻐요. 한번 요 아이 그냥 민자지만 깔끔합니다. 그리고 수입 아니고 도자기예요. 여주에서 나온 건데요. 자, 사이즈를 보시면 십일 점 오 나옵니다. 높이도 십일 나오는데요. 요렇게 예쁘고 가성비가 좋습니다. 요런 아이가 어떻게 팔천 원? <laughs> 말이 안 됩니다. 근데 말이 되게끔 이렇게 팔천 원에 되네요. 요렇게 여섯 개 육팔 사십팔 사만 팔천 원이에요. 사만 팔천 원에 제가 요거 오천 원짜리죠. 요게 오천 원입니다. 이게 팔천 원이에요. 정말 <laughs> 말이 안 됩니다. 네, 그래서 이 아이를 세 개 넣을 겁니다. 세 개 넣었는데 여기 살짝 까졌습니다. 까져도 그냥 같이 제가 선물 드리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사만 팔천 원에 가는데요. 물론 택배비 있습니다. 그래서 선물이 따라가서 택배비 있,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이렇게 몽땅해서 사만 팔천 원에 드리고요. 여기서 갈 때는 요거는 처음에 드리는 주문 주신 분 이렇게 가지만 두 번, 두 번째, 세 번째 주문 주시는 분은 여기는 칼라가 다를 수 있습니다. 칼라가 다를 수 있으니까 그거 말씀드릴게요. 그냥 칼라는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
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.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, 이 아이로 할 거예요. 요거는요, 도엔도 신상 나온 거예요. 이렇게 커다란 아이들 칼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칼라로 들어간 데가 없, 없지 싶습니다. 지금 따끈따끈하게 가마에서 나온 요 팔만 원, 자, 칠만 오천 원짜리 큰 사이즈입니다. 자, 사이즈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. 자, 많이도 없으니까요. 이렇게 큰 사이즈 필요하시면 가져가십시오. 이십육 점 오 나옵니다. 사이즈 좋습니다. 스물네 한 거예요. 다 찍은 것도 아니고 스물네입니다. 높이는요, 이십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. 자, 이렇게 보실게요. 이 아이는 노란 색깔입니다. 네, 노란 색깔 있을 때 가져가십시오. 노란 색깔이고 빨강이고 흰 색깔입니다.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칠만, 칠만 오천 원입니다. 칠만 오천 원인데요. 제가 오늘 첫 <laughs> 출시 기념으로다가, 어, 선물 하나씩 넣어 드릴게요. 자, 칠만 오천 원 가져가시는 분께는 자, 이 아이 이거 하나씩 넣어 드릴게요. 요 팔천 원짜리입니다. 자, 팔천 원짜리를 선물 이렇게 넣을 거예요. 이렇게 넣어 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아이 지금 처음 판매하는 거니까요. 자, 색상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 아이 들어와 봤자 몇 개 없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 얼른 가져가십시오. 가져가십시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은 일요일, 어, 토끼 쉬는 날이고요. 월요일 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내일도 푹 쉬십시오. 고맙습니다.